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아, 생명의 말씀 매일 말씀 묵상에 따라 묵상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조금 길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한 마음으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함께요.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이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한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 아멘. 네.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께 드리는 첫 새날, 이 새벽 예배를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주시는 믿음과 건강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을 깨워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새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부르신 제자들을 어떻게 훈련시키셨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도움이 필요 없는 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없으셔도 충분히 주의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말씀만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기에 말씀만으로 충분히 하나님의 역, 역사하시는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왜일까요? 왜 예수님은 굳이 제자들을 부르셔서 주님의 일을 하게 하실까요? 바로 그들에게 상급과 영광이 되게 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 부르심, 그 제자들을 통해 일하시는 것은 그들에게는 기회요, 그들에게는 상급이요, 그들에게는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 그 제자들을 부르시고 함께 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부르시는 사람의 조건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갈릴리 해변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여러분 지금 이때 당시의 정치, 경제, 문화 모든 것의 중심은 예루살렘입니다. 오늘날 수도 서울에 모든 정치, 경제, 사회가 집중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갈릴리라고 하는 것은 변방입니다. 북쪽 변두리예요. 우리로 말하면 저 무슨 시골 해변가에 예수님이 가셨다는 거예요. 좋은 인재를 뽑으려면 어디 가야 됩니까? 수도 서울에 와야지요. 예루살렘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거기 모든 인재들이 모여 있습니다. 예수님이 만약 돈이 필요하셨다면 예루살렘에서 가장 재력가를 찾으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만약 똑똑한 엘리트가 필요하셨다면 랍비 학교, 오늘날로 말하면 대학교에 가셔서 인재를 뽑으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집안 좋은 사람을 뽑으셔서 선택하셨다면 제사장, 대제사장을 뽑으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주 용맹스럽고 충성된 사람을 필요로 하셨다면 총독, 로마 군인을 뽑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 뽑지 않으셨어요. 예루살렘으로도 가지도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갈릴리 변방 변두리에 가셨고 그 변방에서 어부들을 택하셨어요. 왜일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그 어부들을 통하여서 주의 일을 하게 하실까요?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특징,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는 조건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요. 우리가 사람들을 뽑을 때는 능력이 탁월하고 지혜 있고 힘 있고 권력 있고 돈 많은 엘리트를 뽑지만 주님은 그렇지 않아요. 주님이 뽑으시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례하시나니, 다섯 가지가 나와요. 미련한 사람, 약한 사람, 천한 사람, 멸시받는 사람, 없는 사람. 왜 이런 사람 뽑으셨나? 그 이유는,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도록, 예수님만 돋보이도록, 예수님만 드러내도록, 예수님만 높이도록 하기 위해 멸시받고 미련하고 천하고 없는 사람들을 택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택하시는 사람들의 조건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멸시받는 사람이에요. 천한 사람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희망이 생겨요. 아, 나도 주님의 부르심을 받을 수 있겠구나. 나도 주님의 쓰임을 받을 수 있겠구나. 희망이 생기죠. 왜요? 예수님은 교만한 사람 싫어하거든요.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도록, 예수님만 드러나도록 그런 사람 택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도록, 예수님만 높이도록 그 인생 사시는 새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라는 표현이요, 이 요한복음에 보면 두 사람, 두 부류에 대해서 나와요. 오늘 본문처럼 무슨 베드로나 안드레에게도 하셨지만 이후에 마가복음 십 장에도 보면 한 사람에게 대해서도 나를 따라오라라는 표현이 나왔거든요. 그 사람은 어떻게 하면 영생 얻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아, 그럼 계명을 지켜야 돼. 그랬더니 이런저런 계명 다 지켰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재물이 많은 고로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여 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의 중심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재물이었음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포기하지 못, 예수님을 붙잡지 못하고 가장 귀한 예수님을 붙잡지 못하고 재물을 붙들고 갔던 한 사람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죠. 그러니까 나를 따라오라라고 했을 때 다 따라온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귀하게 여긴 사람, 예수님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사람이 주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참된 가치를 아는 사람이 신앙생활 하는 거죠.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 참 특이한 재미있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clears throat> 예수님을 따른 사람, 순종하는 사람, 예수님이 쓰셨던 사람은요, 반드시 이름을 밝혀요. 예를 들면 제자들도 이름이 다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가복음 십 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사람이라는 표현을 써요. 한 사람, 두리뭉실하게 이름을 거론하지 않아요. 여러분, 룻이 가장 가까운 사람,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가 아니었던 걸 아시죠? 사실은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친족은요, 손해가 있을까 하여 롯의 기업을 무르지 않아요. 근데 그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 기록되어 있나요? 없어요. 아무개요 라고 얘기해요. 아무개요. 주님을 따르지 않은 사람은 이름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이름이 언급된 사람은 순종한 사람이 이름이 언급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우리의 이름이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기억에 기억되는 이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기억된 사람은 순종하는 사람이었고, 반면 불순종하고 따르지 않은 사람은요, 이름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주님이 부르실 때 나를 따르라고 했더니 곧 그물을 버리고 들고 주를 따랐다라고 하는 표현을 이제 십팔 절과 이십 절에 이어서 쓰는데요. 곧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나중에 제가 하던 일을 마치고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이 부르시면 주님 저 애들 좀 키워놓고요, 저 돈 좀 벌어놓고요, 저 애들 공부 좀 시켜놓고요, 주님 저 취업 좀 하고요, 저 승진 좀 하고요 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부르실 때는 주님의 타이밍이 있습니다. 주님의 때가 있는 거예요. 나는 내 때가 아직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고 생각하지만 그때가 주님이 부르시는 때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이 부르실 때 하나님 저 나중에요, 저 아직 준비되지 않았거든요, 저 아직 해야 될 일이 많아요가 아닌 거예요. 주님이 부르시는 그 타이밍은 지금인 것입니다. 지금. 다음은 기회가 없어요. 사단은 언제나 다음에 해라, 조금 더 있다가 해라, 좀 더 천천히 해라, 애들 다 키워놓고 돈 좀 벌어놓고 너 할 길 다 하고 해라 라고 하지만 성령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 말씀하시고 지금이 주의 일을 할 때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일을 부르실 때는 바로 지금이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곧 그물을 버려두고 주를 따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부르시는 때는 바로 지금이에요. 주님이 사용하는 시간은 바로 지금이에요. 지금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고 지금 저와 여러분을 통해 주의 일을 하게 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뜻인 것을 알게 되는 것이요. 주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도록 그들을 부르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들의 부르심에 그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나타나죠. 마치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의 부르심 보여줄 그 땅으로 갔던 것처럼 주님께서는 예수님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사람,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사람, 예수님을 가장 크게 여기는 사람을 통해 주의를 하십니다. 여러분, 아까운 것이 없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보배 되신 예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 십일조 드릴 수 있어요? 이 십일조가 아깝지 않은 사람, 예수님이 가장 귀하게 십일조 예물 드릴 수 있죠. 휴가를 반납하고 누가 선교 가요? 그 선교가 귀하기 때문에 선교 가는 것 아닙니까? 누가 헌신합니까? 헌신이 귀하다는 것을 알기에 예수님이 귀하기 때문에 헌신하는 거죠. 그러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가 귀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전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거예요. 보배 되신 예수님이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사람이 바로 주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예수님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한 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진리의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것이 의의 길이요 옳은 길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수많은 길이 있죠. 세상에 수많은 길이, 우, 우, 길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이 우리의 삶의 영생의 길이요 은혜의 길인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훈련하는 과정의 중요한 두 가지 특징은 바로 말씀과 치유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절에 보면 가르치심에라고 말씀하시고 또 삼십사 절에 보면 고치시며라고 말씀하시죠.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셔서 하시는 중요한 일은 말씀과 치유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으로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삶을 회복하여 고치시게 하시는 분이심을 알게 되어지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마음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를 오늘 본문은 드러내십니다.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을 손잡고 수도인 예루살렘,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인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많은 정치가들을 구원하기 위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권력가들에게 찾아가시고 재력가들을 찾아가신 게 결코 아니에요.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바로 귀신 들려 모든 사람들에게 소외받는 사람, 질병과 고통 가운데 고통하며 신음하는 사람. 예수님의 마음은 병자, 귀신 들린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관심 기울이지 않는 소외된 이웃, 모든 사람들이 꺼려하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멀리하는 사람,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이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손을 잡고 가서 그들을 고치시고 치유함으로 말씀하죠. 얘들아, 너희들도 이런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야 돼.
모든 사람들이 조명받고 화려하고 박수치고 인정받는 그런 사람 쫓아가지 말고 모든 사람들이 꺼려하고 소외된 그들을 찾아가 복음을 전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관심은 아파하고 신음하는 사람에게 있음을 깨닫게 하시는 거지요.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본문은 참된 기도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언어가 아니라 삶이에요. 기도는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외치는 언어를 넘어 삶인 것을 알게 되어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요. 무슨 말이냐고요? 음, 오늘 본문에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을요. 함께요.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아멘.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음, 기도의 삶, 기도가 무엇인지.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의 내용은 일반적으로 어, 대부분이 간청, 요청, 소원, 바램이지 않습니까? 기도의 대부분의 이 목적, 하나님 앞에 나오는 대부분의 기도의 동기는 소원, 요청, 간구예요. 그렇죠? 그게 어쩌면 기도의 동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기도는 우리의 삶의 기도, 아, 요청, 간구, 소원인데 주님은요, 우리가 구하기 전에 있어야 될 것을 아시는 분이에요. 아멘이시죠? 주님은 우리가 구해야만 응답해 주시고 우리가 요청해야만 들어주신 것을 넘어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을 이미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머리털까지 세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주님은 어떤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마음을 헤아리시며 우리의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 넘치도록 응답의 은혜를 주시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언어를 넘어 동행하는 삶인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저희 장모님이 아파요. 열병으로, 이때 열병은 학자들은 폐렴이라고 얘기합니다. 일주일 이상 지속되면 죽게 되는 아주 무서운 질병이래요. 이때 당시에 이런 질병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 저희 집에 좀 빨리 가주세요. 저희 장모님이 지금 고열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죽음의 위기 앞에 있어요. 좀 도와주세요. 요청의 내용이 나오나요? 없어요. 간청의 내용이 나오나요? 없어요. 간청하지 않는다고 예수님이 모르실까요? 알고 계시죠? 아멘이십니까?
요청하고 간청하지 않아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제자로서의 그 부르심에 동행하고 예수님과 함께 보폭을 맞춰 걸어가는 거예요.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기도는 언어를 넘어 동행하는 삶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중언부언하며 외치는 언어를 넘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삶, 그 삶을 주님은 보시고 그래 그래, 지금 너의 삶에 이런 문제가 있구나, 너의 삶에 이런 아픔이 있구나, 이런 삶에 내 고통이 있구나 라고 주님은 헤아리시고 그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걸음에 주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 능히 넘치게 응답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한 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외치는 언어를 넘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인 거예요. 어떻게 동, 어떻게 해야 동행할 수 있죠? 마음이 맞아야 동행하죠. 뜻이 맞아야 동행하는 거잖아요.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야, 그 뜻이 일치되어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주님 마음 어디 있는지 살피고 주님 마음과 함께 할 때 그와 주님과 동행할 수 있고, 그 동행하는 길에 우리의 근심과 걱정을 주님 아시고 그것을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바울의 기도 내용에 늘 초대교회를 향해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서신서를 읽어보십시오. 예수님, 저 건강의 은혜 좀 주십시오. 물질의 복을 좀 주십시오. 동역자를 만나게 해주십시오. 이런 이런 복 주십시오라고 간청하는 내용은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보세요. 바울은 자기 개인의 간청이 등장하지 않아요. 구하지 않는다고 바울에게 필요한 것 안 주실까요? 그게 아니죠. 바울은 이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주의 일을 하게 걸어가는 거죠. 그러면 주님이 때로 필요한 동역자도, 필요한 물질도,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거죠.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도는 뭘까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기도예요. 주님과 함께 함께하는 삶, 그 삶을 통해 주님은 그에 따라 필요를 채워주시고 그의 걸음걸음 함께해 주셔서 그의 모든 근심거리도 해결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이천이십사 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